안녕하세요. 오늘은 미싱으로 바느질을 하기 위한 준비로 밑실 끼우기, 윗실 끼우기, 바늘 끼우기, 노루발 교체 방법을 알아볼게요. 시범을 보일 모델은 버니나의 자매 브랜드인 버네트 미싱의 b 삼십팔 모델입니다. 제가 원래 사용하는 미싱은 버니나의 오팔공 모델이고요. 강좌 진행을 하는 동안 버니나 오팔공 또는 버네트 삼십팔을 같이 사용할 거예요. 이 미싱들과 다른 재봉틀을 가지고 계시더라도 걱정하지 마세요. 가정용 미싱에 공통되는 내용으로 설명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우선 전원을 넣어볼까요? 전원 코드를 먼저 꽂고 발판을 연결합니다. 그 후 전원 버튼 위쪽을 눌러 재봉틀을 켜주세요. 전원이 들어왔죠? 밑실 끼우기, 바늘 끼우기, 노루발 장착, 윗실 끼우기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밑실 보빈에 실을 감아볼게요. 보빈, 부갈, 실토리 모두 같은 말이에요. 실꽂이에 실패를 걸어주세요. 실패를 꽂고 실패막이로 흔들리지 않게 막아주세요. 그 다음 보빈 와인더 장력 디스크 중간 홈에 실을 걸어요. 그대로 실을 당겨서 중간에서 바깥쪽으로 보빈 구멍에 실을 끼웁니다. 보빈을 보빈 와인더 스핀들에 끼우고 실은 잡고 있으세요. 보빈 와인더 스핀들을 스토퍼 쪽으로 밀어줍니다. 발판을 밟으면 보빈에 실이 감기기 시작해요. 어느 정도 감기면 발판에서 발을 떼서 멈추고 잡고 있던 실꼬리를 자릅니다. 다시 발판을 밟아 보빈에 실이 더 감기도록 해주세요. 보빈의 실이 스토퍼에 닿으면 멈추고 보빈 와인더 스핀들을 왼쪽으로 밀고 실을 자릅니다.
밑실 감기가 완료되었어요. 실이 감긴 보빈을 보빈 홀더에 넣어 볼게요. 보빈 커버 해제판을 오른쪽으로 당겨 커버를 열어요. 보빈 커버에 보빈 넣는 순서가 그려져 있어요. 실을 잡고 보빈을 시계 반대 방향으로 보빈 홀더에 넣어줍니다. 가장 앞의 첫 번째 홈에 실을 걸어서 장력 스프링날 사이를 지나면 두 번째 홈에 실이 들어가게 뒤로 가볍게 당겨주세요. 십오 센티미터 정도의 실을 뒤로 빼주시고 커버를 닫습니다. 밑실 끼우기가 완료되었어요. 이제 바늘을 끼워볼까요? 우선 핸드 휠을 앞으로 돌려 바늘대가 가장 위로 올라가게 합니다. 가정용 바늘은 둥근 면과 납작한 면이 있어요. 납작한 면이 뒤로 가게 바늘을 끼울 거예요. 바늘대 나사를 앞으로 돌려서 열어주세요. 납작한 면이 뒤로 가게 바늘 클램프에 바늘을 끼우고 나사를 다시 조입니다. 다음은 노루발 분리와 장착입니다. 뒤쪽 레버를 누르면 노루발이 분리돼요. 노루발을 홀더의 홈 바로 아래 정확한 위치에 놓고 노루발 레버를 내리면 노루발이 장착됩니다. 레버를 다시 올려 노루발을 올린 상태로 두세요. 다음은 윗실을 끼워볼까요? 화살표대로 윗실 가이드 왼쪽으로 실을 당겨서 실을 아래로 내려 체크 스프링 홀더를 지나서 올림 표시를 따라 올리고 윗면 실채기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감아서 다시 아래로 내려 밑실 가이드를 거쳐 바늘대의 실 가이드에 걸어요. 각자 미싱에 표시된 라인을 따라서 빠짐없이 거쳐주는 것이 요령입니다. 그 다음 버네트 비 삼십팔의 자동 실끼우기 기능으로 바늘에 실을 끼웠어요. 이 기능이 없다면 바늘의 앞에서 뒤로 실을 끼워주세요. 이제 밑실을 위로 끌어올려 볼게요. 윗실을 노루발 아래쪽으로 내려서 손으로 잡고 있으세요. 바늘 버튼을 눌러 바늘을 내립니다. 다시 한번 버튼을 눌러 바늘을 올려주면 밑실이 윗실에 딸려 위로 걸려 올라와요. 그걸 핀이나 쪽가위 등을 옆으로 움직여 낚아서 빼주세요.
그러면 이제 바느질을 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인형옷에 적합한 노루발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